안녕하세요, 예바라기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이제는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왔어요. 이 봄 계절은 예배드리기 너무나도 좋은 날씨인데 오늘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도 좋은 날씨 주신 것에 감사하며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사도신경회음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위해서 이세은 선생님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허락해 주시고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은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드리는 곳곳마다 주님이 함께 계셔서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해주시고 귀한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 학교 생활할 때에도 주님께서 건강 지켜주시고 지혜도 주셔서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지금은 강도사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귀한 말씀 전해주실 때에 좋은 마음으로 듣게 하시고 귀한 열매 맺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빨리 함께 모여 주님 찬양하며 예배드리기를 원하며 이 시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기를 원해요. 오늘 찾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직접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다 찾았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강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되어요. 오늘은 어떤 성경인물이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되었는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기를 원해요. 예바라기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나요? 지난주에는 아브라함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러 모리아산에 오른 말씀을 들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은 그곳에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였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결혼도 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꾸렸어요.
그렇다면 이삭의 가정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지금 그림을 보니까 이삭에게는 아들이 둘이 있는데 이 둘은 신기하게도 쌍둥이로 태어났어요. 왼쪽에 활을 들고 있는 사람이 형 에서이고 하얗고 집에서 곱게 자란 듯한 사람이 동생 야곱이에요. 에서와 야곱이 엄마의 뱃속에서 태어나올 때 재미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어떤 사건이냐면 쌍둥이 두 아들이 엄마 뱃속에서 나오는데 형 에서가 먼저 나오고 그 뒤에 동생 야곱이 태어나오는데 그때 야곱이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온 것이에요. 아마도 야곱은 엄마 뱃속에서부터 욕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먼저 태어나서 형이 되고 싶은 마음이 엄마 뱃속에서부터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도 이전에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어요. 보통은 동생이 형을 섬겨야 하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정말 그렇게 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나이가 많은 아버지 이삭이 아들 야곱에게 형에게 주는 축복, 즉 장자의 축복을 해주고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동생 야곱이 형의 축복을 아버지에게 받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야곱이 팔에 무엇을 하고 있죠? 동물의 털을 팔에다가 붙였어요. 지금 야곱이 왜 팔에다가 동물의 털을 붙였냐면 형 에서가 털이 아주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야곱은 형 에서로 위장을 하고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아버지에게 축복을 받고 있어요. 어떻게 야곱이 형의 축복을 받고 있는 것일까요? 에서와 야곱이 어렸을 때 일이에요. 하루는 형 에서가 사냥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아무것도 잡아오지 못해서 너무나도 배가 고팠어요. 그런데 집에 와서 보니까 동생 야곱이 맛있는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 에서는 야곱에게 먹을 것을 달라고 했는데 그때 야곱은 형에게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그러면 맛있는 음식을 줄 테니까 형의 장자권을 나에게 줘.
장자권은 형이 받는 축복을 뜻하는 것인데 에서는 이 장자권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어요. 결국 야곱은 형의 장자권을 빼앗고 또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버렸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야곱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야곱의 이름의 뜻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속이는 사람. 야곱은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을 가지기 위해 사람을 속이고 자신의 계획을 의지했어요. 결국 야곱에게 축복을 빼앗긴 에서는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야곱은 화가 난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게 되었어요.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을 도와 양과 염소를 돌보며 열심히 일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함께 해주셔서 야곱이 결혼도 하게 하시고 열두 명의 아들도 낳게 하셨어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아브라함의 후손이 큰 민족을 이루어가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내 아버지 이삭이 있는 땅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야곱이 고향을 떠나온 지 이십 년 만에 이제 고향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하지만 고향으로 돌아가야 하는 야곱의 마음은 편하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는 자신에게 복수하려는 형 에서가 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아직까지 화가 나 있는 형 에서와 화해를 해보려고 사람을 한 명 보내서 에서의 마음을 확인하려고 했어요. 얼마 뒤 에서에게 보냈던 종이 돌아와서 야곱에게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어요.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 지금 에서가 부하 사백 명을 이끌고 여기로 오고 있어요. 야곱은 에서가 부하 사백 명을 이끌고 오고 있다는 말을 듣게 되었어요. 야곱은 너무 두려웠어요. 그리고 야곱은 생각하고 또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야곱은 어떤 행동을 하였을까요?
야곱은 자기가 가진 것 가운데 형 에서에게 줄 선물을 골랐어요. 형님에게 여러 차례 많은 선물들을 보내면 형님의 화가 서서히 풀리겠지. 그렇게 선물을 보내면 형이 나를 보아도 더 이상 화를 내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한 야곱은 가족과 많은 선물을 형 에서에게 먼저 보낸 후 홀로 얍복강에 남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날 밤 야곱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얍복강에 야곱이 혼자 앉아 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타난 것이에요. 야곱은 이 낯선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이 사람과 밤새도록 씨름을 했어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지금 두 사람이 씨름을 했는데 둘 중에 누가 이겼을까요? 야곱이 이길 뻔하였지만 낯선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뼈를 쳐서 야곱이 다치게 되었어요. 그래서 야곱은 밤새도록 씨름을 했지만 결국 지고야 말았어요. 어느덧 밤이 다 지나가고 해가 뜰 무렵이었어요. 그런데 야곱이 씨름에서는 졌지만 끝까지 그 사람을 놓지 않았어요. 그 사람은 야곱에게 이제 그만 나를 놓거라. 이거 놓으라니까? 라고 말했지만 야곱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저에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절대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사람이 야곱에게 물었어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은 저는 야곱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 이후의 말씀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그 사람은 그 자리에서 야곱을 축복해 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무엇으로 바꿔주셨나요? 맞아요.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국가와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야곱을 선택하여 변화시켜 주신 것이에요. 야곱의 이름은 속이는 사람이라는 뜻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난 후 야곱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축복을 받고 큰 나라를 이루게 될 사람으로 변화된 것이에요. 남을 속이며 자신의 계획과 힘을 의지하며 살던 야곱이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어요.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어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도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닮아 살아가도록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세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실까요? 여기 한 어린이가 있어요. 이 친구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뭐든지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어요. 친구의 장난감이 욕심나면 빼앗기도 하고 혼날 것 같으면 거짓말도 했어요. 친구들을 놀려 매번 친구와 싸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 이 친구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된 거예요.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눠주고 정직하게 말하고 친구에게도 친절하게 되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변화된 것일까요? 이 아이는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습으로 변화되었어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다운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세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닮아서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야 해요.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마음으로 행동하고 우리 주위의 많은 친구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살아가야 해요. 사랑하는 예바라기 친구들, 강도사님이 말씀을 정리하면서 간절히 소원하는 것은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서 이스라엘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원해요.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거룩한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눈 감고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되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야곱은 자기 마음대로 계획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우리들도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아버지, 우리들도 주의 자녀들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을 전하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기도합니다. 우리 예바라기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직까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부산 땅에 유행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 친구들 안전을 지켜주셔서 어디를 가든지 건강하게 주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지켜주시옵소서. 또 학업 가운데 있습니다. 학교에서 학원에서 공부할 때에 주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살아가는 아름다운 사람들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며 다음 주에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 만날 때까지 항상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